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다음에 그 땅을 12지파에게 나누어 주었잖아요. 그죠? 나누어 준 특별히 그 북쪽의 땅은 스불론 납달리 지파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북한 함경도 평안도에 해당되는 저 북쪽에 있는 그런 땅인데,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가 이제 북쪽에 있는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는데, 그러나 그 북쪽에 있는 땅은 수많은 이 외적들의 침략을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남북 분열기에는 남쪽은 유다지만 이 북쪽은 이스라엘이라고 하고, 그 이스라엘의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 바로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지금으로 하면 시리아와 같은 땅인데 그 나라로 공격을 받게 되고 나중에는 완전히 그 나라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앗수르가 와서 거기 땅을 점령하게 되고, 그리고 앗수르 제국에 있는 많은 나라 백성들을 거기에서 보내게 되고, 그곳에는 이방 우상들이 거기에 들어오게 될 것이고, 그러니 스불론과 납달리 땅 거기 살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혼혈족이 만들어지게 되고 신앙을 버리게 되고 완전히 소외된, 그래서 나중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북쪽에 있는 사람과는 상종을 하지 않을 정도로 무시당하던 그런 땅이었던 것입니다. 후에 역사 가운데 보면 갈릴리 사람들은 그런데 늘 무시당하고, 보세요. 남쪽에는 유대 지파와 예루살렘에 있는 그 도성은 거기는 귀한 귀족들이 많이 살고 있게 되고, 저 북쪽 땅 스불론과 납달리 땅은 무시당했는데 나중에 그 땅 이름이 뭐냐면은 바로 갈릴리라고 하는 땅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다 같이 갈릴리. 나중에 그 이름을 이제 신약에 와서는 갈릴리라고 하는 이름을 바꿨는데, 갈릴리가 나중에 와도 계속 무시당하고 소외된 그런 사람들이 사는, 그런 민중들이 사는 곳이 바로 이 갈릴리 땅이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바이블 타임 말씀인데요. 1절의 말씀, 아주 놀라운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한 800년 전에 선지자거든요. 그런데 오늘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1절을 보세요. 시작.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laughs> 그러니까 이 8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을 것입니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아, 여러분 어디라고요? 신약에 와서 어디였어요? 거기가 갈릴리에. 그 당시에는 무시당하고 그전에는 멸시당했는데 후에는 해변길과 갈릴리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에 모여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가장 무시당하고 가장 외적의 침략을 많이 당했고 모든 사람들이 무시당하던 그 땅이었는데 어떻게 그 땅이 영화롭게 될 수가 있느냐 말이죠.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2절에 말씀하는 거예요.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모여 큰 빛을 보고, 영어 성경에 a great light이라고, 큰 빛을 보게 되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무엇이요? 빛이 비치도다 말씀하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 땅이 아무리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할지라도 저 동쪽에서 떠오르는 태양 빛이 그 조그만 붉은 빛이 하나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빛으로 말미암아 온 대지가 환하게 비춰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둠이 오게 되면 그동안 있었던 모든 빛이 오게 되면 모든 어둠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처럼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 지난날 아무리 고통을 당하고 멸시당했다고 하지만 그곳에 큰 빛이 비치게 되면 도리어 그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800년 전에 예언했던 말씀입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성취되느냐? 바로 800년 지난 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예수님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남쪽에 태어나셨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대부분은 어디서 보내냐면 저 북쪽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사건도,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사건도, 가나 혼인잔치 사건도, 가버나움의 지붕을 뜯고 막 거기 중풍병자를 내린 사건도, 모든 대부분의 사건은 이 북쪽 갈릴리에서 있었던 일이거든요. 자, 여러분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1장 9절 말씀. <laughs> 요한복음 1장 9절의 말씀. 자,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우리 새벽이지만 한번 또 찾아보고요. 자, 눈을 뜨고. 예? 자, 1장 9절이죠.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그죠? 참빛이 이제 세상에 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참빛이 이 땅에 비추게 되었고, 그분이 바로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laughs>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촛불을 켜잖아요. 그죠? 성탄절이 되면 촛불을 켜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성탄절이 되면 크리스마스 트리를 해가지고 곳곳에 등을 밝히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큰 빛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 전에는 멸시를 당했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큰 빛이 비치게 되고 도리어 이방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말씀하는, 여러분, 바로 그 빛이 비춤으로 말미암아 오늘 모든 세계 사람들이 갈릴리를 가장 귀하게 보는, 여러분 나중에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대부분은 갈릴리를 다니게 되는 거예요. 갈릴리 지방에 예수님이 다니셨던 그곳, 그 옛날에는 무시당했던 멸시당했던 땅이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땅을 영화롭게 하여 주시고, 그죠? 130년 전에 이 땅에 어두움으로 가득한 이 땅이었지요. 대한민국 그 당시에 여러분 이 세계 열강 가운데 침략당하고 모든 영적으로 문화적으로 어두운 캄캄한 이 땅이었는데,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캄캄한 밤이었는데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이 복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큰 빛을 이 땅에 비침으로 말미암아 우리 대한민국이 살아나게 되는, 여러분 이런 경제가 살아나게 되고 지식이 살아나게 되고 학교들이 세워지고 병원이 세워지게 되고 교회가 곳곳에 세워지게 되고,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이런 복받는 이유 어디서 찾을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무슨 자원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뭘 잘해요? 싸움 잘하지. <laughs> 그거 외에는 뭘 얼마나 잘하길래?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이 땅에 130년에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큰 빛이 이 땅에 비치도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 대한백성 민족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빛이 저희 집안에도 비추게 되고 저희 집안이 온갖 저주로 말미암아 정말 어두운 밤이 캄캄한 밤이었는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집안에도 제 심령 가운데 빛을 비추어 주셔서 살려주시게 되고 구원해 주시게 된 것이고 그 빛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도 비친 줄로 믿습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어둠과 싸우면 안 돼요. 어두운 집안의 문제, 고통과 저주와 여러분이 싸운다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걱정한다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게, 여러분이 어두운 밤에 어둠아 물러갈지어다, 물러가면 좋겠는데 막 빗자루 들고 어둠을 막 <laughs> 그런다고 어둠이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스위치만 켜면 되는 거예요. 스위치만 누르면 어둠 발빛이 환하게 전기빛이 비치니까 어둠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어디가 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게 아주 우리 삶에 너무 중요한 원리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고통당하면 그 고통과 싸워요. 고통을 가슴에 안고 고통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다 애쓰고 세상의 모든 종교들이 다 그거잖아요. 어둠이 오면 그 어둠 가운데 다 고민하고 싸우고, 여러분, 우리 힘으로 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염려한다고 어둠이 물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간단해요. 빛이 비치면 어둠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게 되면, 주님이 오시게 되면 우리 안에는 어떤 어둠의 세력도 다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말라기 4장에는 마지막 때 너희를 경외한 너희에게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거기서 무슨 광선이 나온다고요? 치료하는 광선이 나온대요. 치료하는 광선이. 공의로운 해가 떠오르게 되면 치료하는 광선이 나와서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큰 빛이 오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도 치료하는 광선이 나오게 돼요. 오늘 새벽에도 치료하는 광선으로 치유받을지어다. <laughs> 그럼요, 주님이 오시게 되면 다 어둠이 전에는 고통이었지만, 전에는 멸시당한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었지만, 여러분의 가정이 지금 그런 땅이다, 그런 가정이다, 걱정하지 말아요. 고민하지 말아요. 싸우지 말아요. 제발.
힘쓰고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주여, 오늘 우리 심령 가운데 주님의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럼요, 밝은 빛이 비치게 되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9장 3절의 말씀, 이사야 9장 3절의 말씀이에요. 자, 9장 3절 다 함께 시작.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아멘. 저는 개업신방 가면 가끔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고 복을 빌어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고 또 한 나라 새로운 정부가 시작될 때도 이 말씀으로 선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주께서 여러분의 사업을 창성하게 하여 주시고 번성하게 하여 주시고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여 하셨으므로, 그래서 주님이 오시게 되면 우리 안에 즐거움을 날마다 날마다 더하게. 여러분 9장 3절에 이 짧은 한 절에 보면 즐거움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려 3번씩이나 나오는 거죠. 그죠? 여러분이 아무리 지난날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다 걱정하지 말아요. 주님이 오시면 멸시받았던 땅을 영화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오시게 되면 그 땅을 창성하게 하여 주시고, 다 같이 아멘. 주님이 오시면 창성한 인물을 만들어 주시죠. 창성한 가정을 만들어 주시죠. 주님이 그 사업을 축복하시게 되면 그 사업이 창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눈물을 흘리고 사는 사람도 주님이 함께하면 즐거움을 더하게 하여 주시고 즐거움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시고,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 잘 몰라요? 넘치네. 그러니까 자꾸 문제 생각하면 스불론과 납달리 문제에 빠지게 됩니다. 자꾸 아이들 걱정하면요, 그 스불론과 납달리에 빠지게 돼요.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나가면 주께서 우리 가정을 창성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함께 하시면 우리 대한민국을 창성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대통령도 순방 마치고 여러 나라 만나고 와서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아, 우리나라 문제 우리 힘으로 풀 수 없다는 걸 내가 깨달았습니다. 아, 대통령 잘 깨달은 거죠. 그죠?
우리 힘으로 불 수 없는, 여러분도 빨리 그거 깨달으셔야 돼요. 정말 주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주님이 우리나라를 창성하게 하면 어느 누가 우리나라를 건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우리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에서 늘 기도해야 돼요. 주여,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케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을 남과 북을 하나로 통일시켜 주옵소서. 늘 기도하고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빛으로 오신, 큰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시냐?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오셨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분에 대해서 우리 6절의 말씀 가운데 6절의 말씀에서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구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laughs> 바로 그죠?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오심을 이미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800년 전에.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안 믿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다는 거예요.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기묘자는 영어로 더 쉬워요. Wonderful, wonderful. 주님이 하시는 일은 원더풀이에요. <laughs> 주님이 오시게 되면 원더풀한 일이, 놀라운 일이 있게 돼요. 또 그분의 이름은 두 번째 별명이 뭐냐? 모사다. 영어로 카운슬러라는 말이에요. 그분이 오시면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상담해 가르쳐 주시고, 또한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마이티 갓. 우리 인간은 늘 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그죠? 또 그분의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Everlasting Father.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잠깐이잖아요. 뭐 권력도 잠깐이고 재물도 잠깐이고 인기도 잠깐이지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영존하시는 하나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 또 그분은 뭐요? 평강의 왕이시다. 주님이 오시게 되면 샬롬이 임하는 거예요. 주님을 모시는 그 가정은 평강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평강이 임하는 겁니다.
결국은 주님의 그 예언, 이사야 선지자가 800년 전에 한 예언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다 이루어지게 돼요. 자, 우리 7절 한번 같이 읽어봐요. 7절입니다. 시작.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말씀이 66권인데요. 여기 보면 마치 신약의 복음서를 보는 것처럼 예수님의 삶에 대한 얘기를, 고난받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처녀의 몸으로 오시는 예수님, 임마누엘 예수님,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오늘 그 예수님 우리 안에도 큰 빛으로 임하여 주십니다. 0.1g의 희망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한국의 스티븐 호킹으로 불리는 서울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 이상묵 교수님. 이분은 목 아래로는 아무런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 분이에요. 2006년 미국 캘리포니아 공과대학과 공동으로 데스밸리에서 사막 지질 조사를 하던 중에 차량이 뒤집히는 사고를 당해서 전신이 마비됐기 때문에 목 아래는 꼼짝, 스티븐 호킹이라고 하는, 한국의 스티븐 호킹이라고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수 학자로 잘 나가던 그는 갑자기 닥친 엄청난 현실을 인정하기 어려웠죠. 이렇게 중도에 하차시킬 거라면 왜 여기까지 끌고 왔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부르셨는데 나에게 이런 재앙을 주십니까? 그러나 그는 생각을 바꾸었어요. 나는 과학자다. 연구하는 데 필요한 뇌는 다치지 않았잖아. 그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하냐. 그러면서 그는 원망을 감사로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단하신 분이죠. 그래도 뇌가 다치지 않은 그것만 가지고 이분은 감사하는 거예요. 원망 대신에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 교수님은 비록 사고로 당해 장애를 입었지만 다시 재기 활동하는 데 필요한 부분은 하나님이 가져가지 않으셨다고 생각하고 횡격막만 사용해서 정상인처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도. 야, 그래서 이 말할 때도 우리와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고 이 마이크를 사용하면서도 이런 걸 사용해서 말할 수 있는 그것만 해도 얼마나 큰 복이냐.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그는 좋아하는 연구를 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에 감사했고, 연구에 대한 뜨거운 갈망은 죽고 싶다는 생각 대신 죽을 각오로 재활해서 연구실로 돌아가겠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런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기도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이 비치어 행복이 찾아오고요. 실제로 이상목 교수는 사고를 당한 지 6개월 만에 다시 강단에 복귀해서 학생들을 가르치게 되었다고 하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고, 아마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시고 TV를 통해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그러면 여러분이 고통 가운데 자꾸 그거 얘기하고 그거 묵상하고 계속 그것 때문에 싸우고 염려하고 그러면 그 고통이 여러분을 삼켜버릴 거예요. 그러나 주여 큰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가정을 비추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분은 전신이 다 마비되는, 뇌 위에는 전부 다 마비되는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께 감사로 바꾸었잖아요. 여러분, 우리 안에는 원망을 감사로 바꾸셔야 돼요. 불평하던 입술을 기도하는 입술로 바꿔야 돼요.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게 되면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 이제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가정이 혹시 우리 가정이 정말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구나. 괜찮아요. 저희도 그랬어요. 그러나 주님이 오시게 되면 그곳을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도다. 이런 귀한 은혜가, 귀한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스불론과 납달리 땅처럼 멸시당하는 큰 고통 가운데 있는, 어두움 가운데 있는 저희들 이 새벽에 주님 부르셔서 아버지 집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마다 큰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옵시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어둠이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저주가 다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가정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심으로 말미암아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 전능의 하나님 우리 가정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주여 하나님, 우리 귀한 가정마다 하나님 주님 오셔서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종들의 삶을 영화롭게 만들어 주시고 주님 오셔서 이들의 가정과 기업을 창성하게 하여 주셔서 주여 즐거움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드리는 모든 예물, 기도하는 제목 우리 주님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옷자락 잡고 섬기는 우리 모든 남녀 종들에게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모든 한날의 일들을 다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종들의 눈물에 기도하는 제목 하나님 들어주셔서 이사야 9장의 놀라운 역사가 기적이 종들의 삶에도 체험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간증하는 귀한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선교의 날입니다. 우리 남녀 선교회, 우리 선교 사역팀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제2차 우리 팔라우 단기 선교팀에도 하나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 이 선교하는 귀한 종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성령 충만하여 우리 온 가족을 구원하고 이 민족을 구원한 일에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